그렇죠.
미국도 대한민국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였어요.
네.
아, 예.
민감 국가로 지정을 했는데
아, 민감 국가.
네.
자, 지난 1월이었습니다. 오늘 3월 17일 아니에요.
네.
지난 1월 트럼프 아니에요. 바이든이 정리를 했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양심이 있으면 아, 우리가 잘못했다.
음.
윤석열 때문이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아.
어허.
하지만 그들은 반대로 하죠.
네.
이건 바로 이재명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깔끔합니다.
자, 권영세 친중 반미 이재명이 유력 대권 후보라 민감 국가 지정됐다.
야.
아, 이 사람들은 민감 국가가 약간 간지럼 태우면 민감해지는 사람들, 이런 건 줄 약간 좀 생각을 잘못하시는 것
네. 아.
네.
같아요.
Sensitive nation.
네.
예.
약간 좀 이제 뭐랄까, 이제 정치적으로 민감한 나라.
아.
네.
뭐 이런 걸로 좀 생각하시는 그런 게 아닙니다.
네.
권영세 비대위원장 정신 차리셔야 되는 게 이제 민감하다는 건 미국이 정보를 공유하기엔 협업을 하기엔 지나치게 민감한 나라.
네. 네. 네.
그래서 무언가를 공유하면 안 되는 나라.
안 되는 애들.
내 나라.
네.
아, 얘네랑은.